이번에는 이십이 학년도 수능의 십삼 번 문제를 한번 봐볼게. 십삼 번 문제. 자, 지수로그 함수 문제인데 이게 지금 조건이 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학생들이 과연 대응을 할 수 있는가, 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선생님은 그냥 접근을 했거든. 음, 두 점이 이렇게 각각 주어져 있고 얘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과 얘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이 서로 똑같다. 그럼 y절편 찾으면 되지. 그리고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가 a의 bx 제곱 b의 ax 제곱인데 에프 일 값이 사십이다. 에프 이의 값을 구하여라 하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 조건 하나 가지고는 부족하잖아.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a의 b제곱, b의 a제곱 이게 사십이라고 이렇게 준 거지. 요거 되게 재밌게 생겼네, 식이. 요거 하나에다가 뭔가 연립할 수 있는 하나만 더 있으면 뭐 에이비 값을 구해서 에프 이를 구하러 갈 수 있겠지. 근데 나와 있는 조건이 아까 체크했던 요 부분이야. 그럼 기울기를 뭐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b 빼기 b 빼기 a분의 에프 이의 b 빼기 에프 이의 a니까 f 아니다. f가 아니라 아, 로그 이의 b 빼기 로그 이의 a니까 로그 이의 뭐 a분의 b라고 이렇게 뭉뚱그려서 쓸 수 있겠네. 그러면 x 빼기 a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의 y절편은 영을 대입했을 때니까 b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 로그 이의 a분의 b 플러스 로그 이의 a 요놈하고 또 이제 같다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b 빼기 a분의 로그 사의 a분의 b x 빼기 a 플러스 로그 사의 a 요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고, 아 직선의 방정식이고 y절편을 또 찾아보면 y절편이 뭐가 되는 거야? b 빼기 a분의 마이너스 a 로그 사의 a분의 b 플러스 로그 사의 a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주면 이제 뭔가 식이 하나 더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요게 지금 사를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로 빠져나오고 여기도 사를 갖다가 뽑아낼 수 있지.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로 빠져나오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럼 정리를 했을 때 얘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묶이면 b 마이너스 a분의 이분의 a 로그 이의 a분의 b 이렇게 될 거고, 음, 얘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똑같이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워놓고 정리를 했을 때 뭐가 나오나? a 로그 이의 a분의 b는 아, b 빼기 a 로그 이의 a 이렇게 되는 건가? 맞아? 그러면 이거를 뭐 어떻게 정리를 할까 이제? 뭔가 통합할 수 있나 이게? 얘를 어떻게 뭐 손을 댈 수 있는 거야 뭐야?
이거를 이쪽으로 집어넣을까? 그러자. 그러니까 로그 이의 a분의 b의 a제곱, 이쪽도 로그 이의 a의 b 빼기 a제곱. 그럼 요 놈과 요 놈이 어때야 된다? 서로 같아야 된다. 그럼 a분의 b의 a제곱하고 a의 b 빼기 a제곱하고 서로 같다. 근데 이거를 좌우를 정리를 해보면 밑에는 a의 a제곱, 얘는 b의 a제곱, 얘는 뭐야 그냥 이거 뭐 나누기니까 a의 a제곱분의 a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a의 a제곱은 영이 아니니까 이거는 약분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여기서 나온 게 나온 게 뭐야? b의 a제곱이 a의 b제곱하고 어떻다? 똑같다. 끝난 거 아니야? 위에 아까 요 놈 두 놈이 서로 어떻다고? 똑같다고. a의 b제곱하고 b의 a제곱이 똑같다는 지금 결론이 나왔으니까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은 각각 이게 이십, 이십이겠지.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풀려는 거 요거 에프 이 값도 한번 나타내 보자. a의 이비제곱 더하기 b의 이에이제곱, a의 b제곱의 제곱이고 b의 a제곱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최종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십의 제곱, 이십의 제곱 더하기 이십의 제곱. 그래서 사백, 사백, 팔백이 문제의 답이지. 그래서 답은 이 번. 그치? 생각보다 안 어렵지? 그냥 식만 좀 복잡했지? 뭐 어렵지는 않지. 그치? 한번 소개를 해봤어. 수능의 십삼 번 문제가 이 정도 난이도라는 걸 선생님이 한번 보여줬어. 자, 마무리할게.